자이라는 이름의 자부심에 982세대라는 스케일을 더한 명품 대단지의 탄생. 신동탄 파크자이 2차까지 더해질 자이타운의 탄생. 신동탄 파크자이 그 첫 번째 이야기. 신동탄 파크자이 견본주택이 공개되자마자 나흘간 총 2만여 명이 몰리며 인산인해를 이루었는데요. 자이 브랜드타운, 그 첫 번째 현장에 쏠리는 높은 관심을 실감케 했습니다. 신동탄 파크자이를 둘러싼 편리한 생활환경. 더불어 신동탄 파크자이를 미리 만나볼 수 있는 모델하우스 탐방. 그리고 구봉산부터 동탄 센트럴파크를 잇는 힐링벨트의 모습까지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경기도 화성시 능동 625번지. 이곳에 탄생하는 새로운 자이. 신동탄 파크자이는 동탄 생활권의 가치에 서동탄역의 가치를 더한 특별한 프리미엄을 품은 곳인데요. 지리적으로 동탄 신도시와 병점이 양쪽으로 접해 있어 반경 2km 안에서 동탄 신도시의 생활 편의시설과 병점의 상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답니다. 홈플러스와 롯데시네마, CGV와 메타폴리스몰도 모두 단지 가까이에 자리 잡고 있죠. 이번엔 신동탄 파크자이 주변의 길을 더 빠르게 만들어주고 있는 현장, 수도권 고속철도 SRT 동탄역 공사 현장을 찾아와 봤는데요. 어느덧 역의 모습이 완성에 가까워진 듯한 모습입니다. 이번엔 단지에서 차로 3분 거리에 위치한 또 다른 역, 수원과 안양, 서울 도심으로 연결되는 1호선 서동탄역의 모습이고요. 더불어 인근 광역버스 정류장엔 다양한 노선이 갖춰져 있는 모습도 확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동탄 파크자이 인근엔 용인 서울 간 고속도로를 이용해 주변 도시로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길까지 두루 갖춰져 있는데요. 그 길의 중심에 자리 잡은 신동탄 파크자이 현장에선 지금 아파트 공사에서 가장 중요한 공사라고 할 수 있는 골조 공사가 막 시작됐습니다. 땅을 튼튼하게 다지고 난 후 그 위로 아파트의 골격을 세우는 공사랍니다.
신동탄 파크자이는 토공사와 골조공사가 병행 작업 중에 있으며, 토공사에는 기초공사를 위해 암발파와 대매우기 작업이 진행 중에 있고, 골조공사에는 총 11개 동 중 7개 동이 기초공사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후 지하주차장 총 3개 층에 현재는 지하 3층이 공사 진행 중에 있으며, 골조공사 이후 마감공사까지 입주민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입주에 차질이 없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GS건설에서 30년 가까이 건축 노하우를 쌓은 베테랑 황교승 소장님은 아파트의 기본을 가장 튼튼히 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매일같이 현장을 체크하고 계신다는데요.
신동탄 파크자이를 선택해 주신 입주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저희 GS건설 직원들은 최선을 다해서 공사를 수행해 나갈 것이며 신동탄 파크자이가 동탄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하루 시간과 함께 자이 브랜드의 새로운 자부심이 될 신동탄 파크자이. 과연 어떤 모습으로 완성될지 미리 만나보기 위해 모델하우스를 찾아와 봤습니다. 자이 브랜드의 고급스러움과 현대적인 모던함이 함께 어우러진 인테리어가 마음을 설레게 하는데요. 2018년 새해가 되면 완성될 신동탄 파크자이의 모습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신동탄 파크자이는 자연의 혜택도 남다릅니다. 단지를 감싸 안은 특별한 힐링벨트가 있는 곳이죠. 단지 바로 옆 구봉산 근린공원을 시작으로 제5호 근린공원, 동탄 센트럴파크까지 하나로 이어져 있습니다. 싱그러운 자연을 집 앞에서 만나는 즐거움을 선사해줄 힐링벨트에는 자연과 함께 여러 가지 스포츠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들이 다양하게 펼쳐져 있고요. 우거진 나무와 숲이 도심 한가운데에서 건강한 바람을 느낄 수 있게 해주죠. 산책길 주변에는 다양한 카페들이 자리 잡고 있어 산책과 함께 커피 한 잔을 즐기는 여유도 즐길 수 있답니다. 꼼꼼히 따져볼수록 더 매력적인 집. 편리한 생활은 더 가깝게 누리고 자연은 더 넉넉해지는 집. 바로 여기 신동탄 파크자이입니다.